안녕하세요. 어릴 때 한여름에 평상마루 같은 데서 아기가 잠들어 있을 때 가만히 쳐다보면 눈동자가 좌우로 막 움직이면서 자는 모습을 보고 신기하게 생각하면서 손을 이렇게 흔들어서 아기가 깨는가 장난도 쳐보고 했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도 한두 번쯤 곤히 잠자는 동생이나 아기들의 눈동자가 좌우로 움직이는 것을 본 경험이 있을 겁니다. 수면은 크게 렘수면과 비렘수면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렘수면은 Rapid Eye Movement Sleep의 약자로 방금 아기 예로 든 것처럼 눈동자가 수면 중에 빠르게 움직이는 수면 상태를 말하고, 비렘수면은 Non Rapid Eye Movement Sleep의 약자로 안구운동이 나타나지 않는 수면을 말해요. 사람이 잠이 들게 되면 이렇게 얕은 수면, 즉 렘수면과 깊은 수면, 비렘수면이 반복됩니다. 보통 구십 분에서 백 분 주기로 반복되어 잠을 자는 동안 네 번 내지 여섯 번 정도의 렘수면과 비렘수면이 반복됩니다. 처음에 잠들 때 렘수면을 취하고 그 다음에 비렘수면이 되고 이런 식으로 반복되다가 마지막에 깰 때 렘수면을 취하면서 깨는 것이죠. 잠자는 동안 렘수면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비렘수면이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 비율도 일 대 삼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즉 눈동자가 움직이는 수면이 일이고 눈동자가 안 움직이면서 깊은 잠에 빠져드는 것이 삼, 이 정도, 일 대 삼 정도 비율로 보시면 되는데, 렘수면, 즉 얕은 수면은 낮 동안의 정신활동을 정리하는 수면으로 뇌가 완전히 잠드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뇌파 활동이 나타나요. 렘수면을 하는 동안 정신적인 피로를 회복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게 돼요. 낮 동안 습득된 단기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저장되는 과정도 렘수면 동안 이루어져요. 그렇게 정신활동을 정리하는 것이 렘수면이기 때문에 렘수면이 부족하면 감정 조절이 잘 안 돼서 화가 자주 나고 짜증이 많아지고 기억력이나 사고력, 집중력이 떨어지게 돼요.
꿈도 대부분 이 렘수면 중에 꾸게 돼요. 꿈은 렘수면 때 해마에서 대뇌 피질로 이동된 단기 기억이 기존에 저장되어 있던 장기 기억과 비교 검토되는 과정에서 신경세포들의 연결이 일시적으로 섞여 평소 간직된 기억이 왜곡되어 나타나는 현상으로 해석해요. 자율신경계가 불안정한 사람들은 잠들 무렵에 신체의 활성도가 완전히 떨어지지 않아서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열이 나면서 잠이 깨어나는 형태의 불면증도 흔히 나타날 수 있어요. 틱 환자나 근긴장 이상증 환자들은 수면 시에 근육의 경련이나 긴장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런 경우도 주로 렘수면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잠꼬대도 렘수면기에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처음에 잠들 때 렘수면은 일 분에서 십 분 정도로 짧지만 주기가 반복될수록 늘어나서 마지막 주기의 렘수면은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되거든요. 비렘수면은 깊은 수면이라고도 하는데 렘수면이 정신활동을 정리하는 역할을 하는 데 비해서 비렘수면은 신체적 충전을 하는 수면으로 비렘수면기에는 뇌와 신체가 모두 쉬는 상태가 돼요. 실제로 뇌의 온도도 내려가게 되고 성장 호르몬도 비렘수면기에 주로 분비가 되는데 성장 호르몬은 세포 재생에 관여하므로 낮에 쌓인 피로물질과 노폐물을 처리하고 새로운 영양분을 신체에 공급하여 신체에 활력을 주게 돼요. 면역력도 물론 강화되고요. 그래서 잠을 잘 자게 되면 피로가 풀리고 피부도 맑아지죠. 반대로 숙면을 취하지 못하거나 수면 시간이 모자라면 피로물질이나 노폐물, 영양 공급이 원활해지지 못하면서 몸이 찌뿌둥해지고 피곤하고 피부도 거칠어져요. 성장 호르몬은 당연히 키 성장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비렘 수면을 잘 취하는 것은 성장기 아이들에게는 매우 중요하죠. 비렘 수면은 길이에 따라 사 단계가 있는데 단계가 지날수록 깊은 잠을 자게 되고 깨우기가 어렵게 되죠. 나이가 들면 비렘 수면의 비율이 줄어들면서 수면 중에 각성하는 횟수가 늘어나게 돼요. 건강하게 자려면 렘수면과 비렘수면의 비율이 어느 정도 유지되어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정한 컨디션을 유지하려는 평소의 생활 습관이 중요하고 과도한 카페인 음료는 피해야 하며 초저녁 잠이나 낮잠을 삼가해야 하고 자기 전에 무리한 운동도 수면 밸런스를 무너뜨려요.
현대의학에서는 불면증에 수면제 또는 안정제를 처방하게 되는데 이것의 단점은 습관성, 중독성이 강해서 한번 먹게 되면 쉽게 끊지 못하고 또 정신까지 황폐화되는 경우가 있어서 신중하게 생각해 봐야 할 문제인 것 같아요. 한의학에서 보는 불면증은 크게 다섯 가지 정도로 구분하는데, 첫째, 사려과다, 즉 생각이 지나쳐서 비장과 심장이 손상되어 피를 소모시키는 경우인데 꿈이 많고 자주 깨며 가슴이 두근거리고 잘 잊어버리고 입맛도 없고 몸이 권태롭죠. 두 번째는 음허화동인데 장기간 영양 부족, 오랜 병, 여성 호르몬의 부족, 지나친 성교로 성, 상화가 위로 올라와 심장의 화를 자극하여 불면증이 생기는 경우인데 가슴이 두근거리고 잠이 오지 않으며 어지럽고 귀에서 소리가 나며 입이 마르고 발바닥이 뜨겁기도 하죠. 세 번째, 심담허겁이라고 해서 겁이 많거나 크게 놀란 후에 심장과 담이 약해져서 발생하는데 평소에도 무서움이 많아서 혼자 있기 싫어하거나 불안, 초조감이 많이 나타나고 꿈이 많고 쉽게 잠이 깨게 돼요. 네 번째는 간양상항이라고 해서 스트레스, 특히 분노를 오래 참는 것으로 인해서 간장이 손상되어 발생하는데 성격이 조급하고 쉽게 화를 내며 눈이 충혈되고 입이 쓰고 갈증이 많이 나요. 다섯 번째는 위중불화라고 해서 음식을 잘 조절하지 못해 소화불량이 되어 명치끝이 답답하고 괴로워서 편히 눕지 못하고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인데 대변도 시원치 않거나 복부가 부풀어 오르고 가슴이 답답하기도 해요. 영양학 측면에서 보면 수면을 조절하는 물질들은 산화질소, 엔오, 아데노신, 프로스타그란딘, 인터루킨 원, 티엔에프 알파 등인데요. 이러한 것들의 복합적인 작용으로 수면이 조절되고 뇌의 가바 수용체와 에이투에이알 수용체, 오에이치티 수용체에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따라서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중독성이 강한 수면제에 의존하지 마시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부족된 것이 무엇인가 찾아내어서 한방요법이나 건강기능식품 등을 이용해서 불면증을 치료하도록 시도해 보세요.
미인은 잠꾸러기, 잠은 보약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아무쪼록 모든 분들 숙면을 잘 취해서 항상 건강한 모습으로 활기찬 삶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